삼성생명 더헬스에서 덜찌 언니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진짜 예쁘다. 오. 나 오늘 쿠킹 클래스 배워가요, 여러분. 기대하소. 여러분들인 것 같지만 개그우먼 이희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너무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의 브이로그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끝까지 보셔야 돼요. 왜냐면 댓글 이벤트 선물 경품이요, 끝났어. 룰룰룰 룰룰룰룰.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 삼성생명 더헬스에서 오늘 다이어트 레시피를 주제로 쿠킹 클래스가 열리거든요. 그런데 덜찌 언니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우! 벌써 대기업에 덜찌 언니 소문이 난 걸까요? 오늘 열리는 이 쿠킹 클래스가 아무나 참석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래요. 삼성생명 더헬스 앱을 굉장히 열심히 사용해 주신 분들 가운데에서도 아주 높은 경쟁률을 뚫고 소수정예만 모시고 행사가 열리는 아주 프라이빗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그런 행사라고 하더라고요. 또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메뉴가 연어 papillote하고 그릴드 치킨이거든요. 무엇보다도 오늘 전문 셰프님이 레시피를 알려주신다고 해서 덜찌 팬분들을 대신해서 오늘 레시피도 배워오고 많은 경험을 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너무 예쁘다. 여러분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덜찌 언니. 우와, 진짜 예쁘다. 오, 너무 설레.
클래스를 들어본 소감이 어떠십니까?
나 지금 오늘 너무 좋은 게 이 식재료 손질하는 것도 오늘 좀 많이 배웠고, 이 뭐 도마 관리하는 방법도 그렇고, 그리고 이 다이어트 식재료를 또 요리하는 방법 이런 것도 좀 많이 배워가지고 덜찌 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청출어람이 뭔지 이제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
와, 재료도 다 있다, 이거.
아니, 재료도 여기서 다 준비해 주셨어. 뭔가 우리 집이 아닌 곳에서 요리하니까 너무 새로워요. 또 우리 덜찌 팬분들이랑 이렇게 쿠킹 클래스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완전 기대되는데요?
나 오늘 쿠킹 클래스 배워가요, 여러분. 이제 기대하소. 진짜 여러분 진짜 기대하세요, 진짜.
어렵지 않았나 봐요.
나 이게 너무 초간단이어서 좋았.
너무 초간단이고 덜찌 팬분들도 요거 식재료만 있으면 냉장고 파먹기 해가지고 그냥 충분히 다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해줄 거야. 덥습니다. 덥습니다. 너 파피오트가 무슨 뜻인 줄 알아?
아니, 뭔데?
아, 프랑스어로 약간 사탕.
아,
여기를 사탕처럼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거 진짜 파티 요리로 최고일 것 같아.
응. 음.
연어 파피오트 이제 오븐으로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연어 파피오트를 만드실 때 정말 주의하셔야 될 건 오븐에 나온 접시를 절대 함부로 만지지 말 것. 우리 카메라 감독님도 지금 봐봐. 새빨개졌어. 우리 둘이 여기서 열나 이거.
빨리 가서 물을 식혀.
얼마면 이거 사드실 거예요?
1,500원?
야. 자, 이제부터는 진짜 중요한 거를 할 거예요. 뭐냐면, 자, 여기 보면은 더 헬스 앱이 있죠. 더 헬스 앱을 들어가요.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식단일기 적잖아요. 진짜 너무 좋은 기능이 여기 있어. 식사를 딱 눌러요. 오늘 날짜가 뜨고 식사 기록하기를 딱 눌러요. 그럼 아침, 점심, 저녁 골라라. 야식이냐 뭐냐. 그럼 우리 지금 점심이니까 점심에 체크하고 확인 하면 딱 사진기가 뜨거든요. 이 사진기가 뜰 때 사진을 찍으면 지금 여기에 삶은 계란, 닭가슴살 구이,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뭐 이런 게 다 뜨는 거야 지금. 얼마나 먹었는지까지 체크가 가능하고요. 4분의 1이냐 2분의 1이냐 입력하고 나면은 자, 오늘 내가 먹은 식단 사진만 하나 딱 찍으면 이 친구가 알아서 다 잡아줘요. 닭가슴살 구이, 삶은 계란, 브로콜리 먹었다. 그리고 다 여기에 각각의 칼로리도 계산을 해주고요. 제일 중요한 거, 우리한테 가장 필요한 거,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나트륨까지 계산을 해줘요. 그래서 지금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의 섭취율까지 샥 다 나와주면서 그냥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너무 좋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아침, 점심, 저녁 일일이 막 이렇게 적고 찾아보지 않아도 돼. 그냥 사진만 한번 딱 찍으면 너 오늘 뭐 먹었구나. 그냥 얘가 알아서 다 계산을 해주는 너무너무 똑똑한 삼성생명의 더 헬스 앱이거든요. 이거는 너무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 이 어플 하나면은 정말 식단 일기는 그냥 끝인 것 같아. 다이어터에게 완전 필요한 필수 어플. 우리 이제 요거 사진을 또 이쁘게 찍고 한번 먹어볼까 봐요. 먹어볼게요.
드디어.
드디어 두둥 두둥 두둥. 오늘 드디어 사실 진짜 아침도 안 먹었단 말이야. 이 순간을 위해서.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아, 여러분들인 것 같지만, 아,
음,
맛있지? 이거 덜찌 식단으로도 한번 해야겠지. 응.
되게 고급스러운 맛이다.
응.
만드는 건 엄청 간단한데 맛은 완전 고급스럽네.
너무 간단해서. 이거 완전 다이어트식이야.
음.
아무리 봐도.
양이 어마어마하다.
개그우먼 이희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소감 어땠어요?
저는 너무너무 좋았어요. 덜찌 언니 오늘 소재 하나 얻어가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파피오트 뭔가 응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들었고, 근데 더 좋은 게 하나가 더 남아있어가지고
아, 뭐 이게 다 끝난 거 아니에요?
100만 원 상품권 받고 싶어? 따라와봐. 일단은 언니가 집에 가서 이제 좀 편한 옷 입고 그러고 언니가 해야 될 것 같아.
응.
매번 저녁에 하거든.
응.
어플의 기능이 하나가 더 있어. 보자. 몇 걸음을 걸었나? 일단 룰렛 이벤트 한번 해주고. 제발! 아, 아쉽지만 꽝입니다. 내일 또 도전하세요. 확인. 나는 오늘 1675보를 걸었네. 아무래도 오늘 거의 쿠킹 클래스 차로 이동하고 쿠킹 클래스 때 왔다 갔다 하고 한 게 거의 전부여가지고 얼마 못 걸었네요. 1675보. 네, 이 삼성 더 헬스 앱에 들어오면은 그날그날 내가 몇 걸음을 걸었는지도 이렇게 매일 알 수가 있고, 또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이벤트 참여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걸 매일매일 응모할 수가 있어요. 한 걸음만 걸어도. 근데 선물이 진짜 빵빵해요. 신세계 상품권 100만 원, 배달의 민족 상품권, CU 상품권, CU 상품권. 그래도 이거를 매일매일 이렇게 응모를 할 수가 있으니까 뭔가 부담스럽지 않게 매일매일 자연스럽게 운동에 대한 의지, 좀 더 걸어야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자꾸 이 앱에 들어가서 내가 몇 걸음을 걸었는지 확인을 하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6월이지만 7월에도 룰렛 이벤트가 계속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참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정말 뜻깊은 하루였던 것 같아요. 제가 쿠킹 클래스 처음 가봤거든요. 또 덜찌 언니 레시피에 대한 영감도 좀 많이 얻어오기도 했고요. 또 무엇보다도 오늘 또 덜찌 언니로서 다이어트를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소통하는 시간이 있었잖아요.
소통하면서 다시 한번 또 느낀 건데, 아, 진짜 이 식단이 중요하구나. 근데 이 식단이 중요할 때 더 헬스 앱은 잘 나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엇보다도 저는 강추하고 싶은 건 정말 식단 일기 부분이었어요. 오히려 저처럼 뭔가 이렇게 매번 계산하고 드시는 분들보다 아, 그거 언제 계산해요? 내가 이거 먹는 게 어느 성분인지 어떻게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하시는 분들은 정말 더더더더 유용한 앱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런 의미에서 덜찌 언니도 이번 브이로그 영상에 큰 이벤트를 열려고 합니다. 더 헬스 앱을 다운받으신 분 가운데 5분을 선정해서요. 덜찌 언니가 그동안 다이어트를 이렇게 쭉 해오면서 너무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고 아끼고 애정하는 명품급의 애장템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선물 궁금하시다고요? 선물은 요거! 요거! 그리고 요거입니다. <laughs> 여러분 감동받으셨죠? <laughs> 덜찌 언니가 여러분을 이렇게 사랑합니다. <laughs> 더 헬스 앱을 설치하신 후에 더 헬스 앱을 설치하면서 느꼈던 점 혹은 또 더 헬스 앱에 대한 응원글, 덜찌 언니에 대한 응원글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들 가운데 5분 선정할 거니까요. 더 헬스 앱의 링크 주소는요, 아래 더보기란과 그리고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요. 자세한 이벤트 내용에 대해서는요, 꼭 이 밑글을 참조해 주시길 바래요. 이렇게 살 빠지는 희경이의 쿠킹 클래스 하루 끝!